요즘 국장에서 핫한 테마가 뭐지? 배터리? 반도체? 그럼 미국에선? 국내 주식 테마와 해외 주식 테마를 한눈에 볼 수 있게 하나로 합쳤어요. 아무 화면에서나 메뉴, 주식, 밑으로 쭉 내리면 투자 포커스 탭이 있는데 여기서 종목발굴, VI 발동 현황도 확인할 수 있어요. 그럼 오늘의 주제인 테마를 선택해 볼게요. 이렇게 국내와 해외 주식 테마를 하나의 화면에서 편리하게 조회할 수 있어요.
글로벌 시대의 good idea입니다.
먼저 국내 테마부터 볼게요. 원하는 테마를 선택하면 해당 테마의 상세 화면이 표시되고 등락률과 설명, 관련 종목의 시세도 확인할 수 있어요. 물론 관련 종목을 선택하면 바로 해당 종목의 현재가 화면으로 연결되는 건 기본! 그리고 해당 테마의 종목과 유사한 테마가 있다면 맨 아래 연관 테마가 표시되는데요. 선택하면 바로 해당 테마의 상세 화면으로 이동할 수도 있어요. 그리고 여기 카드형을 터치해서 카드형과 리스트형, 원하는 테마 보기 방식도 선택할 수 있어요. 자, 다음은 해외 테마. 먼저 미국 주식 테마가 기본으로 표시되는데요. 물론 국가 선택도 가능해요. 특히 해외 테마에서는 주식 테마, ETF 테마도 함께 볼 수 있는데요. 원하는 테마를 선택하면 마찬가지로 상세 화면이 표시되고 원하는 종목의 현재가 화면으로 바로 이동할 수도 있어요.
국내 업종 화면도 새로 생겼다면서요?
맞아요. 새로운 업종 분류인 WI26 도입으로 타사와 차별화된 서비스 한번 볼까요? 메뉴, 주식, 국내 업종을 선택해주세요. 다양한 국내 업종들과 등락률이 표시되죠? 원하는 업종을 선택하면 상세 화면에서 구성 종목들과 정보들을 확인할 수 있어요.
크레온 업데이트 열일하네요.
국내 테마, 해외 테마, 그리고 국내 업종 한번 쓱 보니까 흐름이 보인다 보여.